네, 안녕하세요. 강준홍 프로덕션 구독자 여러분, 준홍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 시간에도 영상 제작을 하시느라 불철주야 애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죠. 그런데 혹시 손목 이거 아프지 않으세요? 여기? 여기 이제 인대 부분이잖아요. 인대 부분이 조금 아프거나 그러시지 않으세요? 어, 저는 조금 아파요. 지금 여기가 조금 심하게 아픈 건 아니고 어, 통증이 일에서 십이라고 봤을 때는 일은 조금 아프고 십은 진짜 죽을 만큼 아픈 때. 그러면은 저는 한 지금 일, 일 정도 약간 신경 쓰이는 정도인데, 그런데 이게 심해지면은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는 게 생깁니다. 예, 손목 터널 증후군이 뭐냐면 이 손목의 반복된 사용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거나 근육이랑 인대가 이렇게 늘어나고 부어서 이 손목이 아파지는 건데, 어, 손목이 왜 이렇게 망가졌냐? 저는 이 마우스, 마우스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루에는 많게는 열 시간 넘게 이 마우스를 잡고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는 건데, 이 마우스로 인해서 저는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겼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앉아있는 자세라든지 어떤 팔의 위치, 이게 잡, 잡고 있는 이 위치, 이 각도, 이 안 좋은 자세로 인해서 이게 이제 계속 망가지는 거죠. 데미지가 계속 축적이 되는 건데, 그래서 저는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네, 바로 네, 요 마우스를 바꾸는 건데요. 이게 좀 마우스 맞아요. 네, 특이하게 생겼죠. 네, 이거는 버티컬 마우스라는 건데, 네, 이거는 일반적인 마우스랑 모양이 다릅니다. 지금 바로 언박싱을 하면서 어떻게 생긴 건지 보여드릴게요. 자, 로지텍 버티컬 마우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나요? 고급 인체공학 마우스 <laughs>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게, 이게 아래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테이프가 이렇게 있네요. 이걸 조심스럽게 뜯어서 반대도, 어, 아, 그 전에 이렇게 여니까 <laughs> 이렇게 보이네요. 어, 뜯기 전에. 어, 여기 보면은, 어, 로직 옵션을 통한 사용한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고, 네, 컴퓨터에 전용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서 이 키라든지 이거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기대됩니다. 뜯어서, 자, 여기에서 이렇게 열어서 자, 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이렇게 위에서 열어가지고 이렇게 위로 두면 여기 보시죠? 이렇게 되게 잘 포장이 되어 있네요. 구성품은 되게 심플해요. 여기 마우스 하나랑 그리고 전용 동글키죠? 동글키. 어, 이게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아, 그리고 뭐 이것도 설명서 들어있고요. 제품 구성도, 예, 설치 가이드. 이거는 이제 각 나라별로 여기에 이, 이 선이 뭐냐면은, 어, 이거를 여기에, 여기에 연결 유에스비 씨네요. 유에스비 씨. 그래서, 어, 완충 시 최대 사 개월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 일 분 급속 충전했을 때 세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를 충전할 때 컴퓨터랑 연결을 해서 충전을 하고, 원래는 이거는 이제 무선이죠. 무선 동글키. 음, 자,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오랫동안 썼던, 자, 이것도 로지텍 무선 마우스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새로 산 버티컬 마우스인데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거는 손목, 일단은 손목 위치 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 얘로 가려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우스 클릭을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됐대요. 그래서 일단 근육 긴장 완화, 손목 부담 경감, 자세 교정까지 되는, 이렇게 하면은 팔꿈치까지도 위치가 달라져요. 팔꿈치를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얘는 팔꿈치가 좀 팔의 위치도 좀 위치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게 손목이 조금 편한 각도 오십칠 도라고 하고요. 한 근육 긴장이 십 퍼센트가 완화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버튼은 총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휠키 여섯 개, 여섯 개네요. 이렇게 되는데, 이게 제가 이제 좀 검색을 해봤는데, 어, 단점이 이게 적응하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게임용으로는 조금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 네. 그래도 이게 적응이 되면은 게임용으로 쓸 때 확실히 손목 부담이 좀 더 덜 가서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거를 컴퓨터에 연결했고요. 여기 보시면 전원 버튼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동글키만 본체에다가 잘, 컴퓨터 본체에다가 잘 꼽아 놓으면은 바로 인식이 돼요. 바로 마우스가 움직입니다. 바로 클릭도 잘 되고. 그런데 <laughs> 되게 어색해요. 너무 어색해. 지금 거의 제가 이제 컴퓨터를 한 이제 열 몇 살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십 몇 년 동안 이, 이 느낌으로 하다가 이걸로 하니까 굉장히 어색합니다. 지금 일단 이걸로 가지고 게임 같은 거는 확실히 어려워요. 뭔가 오버워치나 에프피에스 게임 같은 거 하면은 에임 같은 것도 되게 어색해서 정확하지 않을 거고, 스타크래프트 같은 것도 마찬가지겠죠. 저는 이제 영상 편집도 되게 스피디하게 하는데 클릭 클릭이 되게 게임같이 엄청 빨리빨리 이제 작업을 이렇게 진행하는데, 이거는 지금 굉장히 어, 그 퍼포먼스까지 나오는 데는 적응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앞으로도 컴퓨터를 오랫동안 이거를 이제 마우스를 하면서 써야 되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에 적응해서 이 손목 여기 인대라든지 여기를 보호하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백 세까지 컴퓨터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손목이 지금부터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바꿔서 오래오래 영상 편집도 오래오래 하고 건강하게 더 영상 좋은 제품 많이 만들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네, 버티컬 마우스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와 그리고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컨텐츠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